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26일 정식 배추 정식하고 5일 정식 5일째입니다. 오늘 주제는 여기 설치된 <laughs> 아두이노 장치가 조금 우습게 걸려 있긴 한데요. 아주 그래도 에러 없이 데이터를 잘 보내주고 있습니다. 저 보내준 데이터를 가지고 지금 그 리포트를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 리포트를 보여드리면서 제가 지금 느끼고 있는 느낀 점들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배추 정식을 하고 거기서 나오는 환경 데이터, 온습도, 조도, 토양 습도 요 데이터를 지금 웹서버로 10분 간격으로 올리고 있죠. 지금 그 데이터를 가지고 현재 웹사이트에 그 결과를 오픈해 놓고 있습니다. 자, 그 리포트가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가을 배추 정식, 그래서 정식일과 지금 날짜별 그래프가 온도, 습도, 조도, 토양 습도가 시간대별로 쭉 나오고 있죠. 그리고 제가 임의로 올려진 사진 정보가 올라와 있고, 그리고 오늘 요소 비료를 좀 줬는데 그거에 대한 비용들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현재 5시간대, 그러니까 10분 간격으로 데이터가 올라오지만 여기서는 시간대별로 평균값을 만들어서 데이터를 놓고 있기 때문에 시간대별로 데이터가 올라오고 있고요. 어제는 오전 10시부터 데이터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어제 데이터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제도 거의 빠짐없이 데이터가 집계가 되고 있고, 그전 데이터는 뭐 없으니까 그냥 나오기만 하는 거고, 일단은 금액 저희가 그 사용된 금액을 좀 정리를 했습니다. 첫날에 들어간 모종값, 관수장치 비용, 그리고 아두이노 장치, 그 다음에 요소, 그리고 앞으로 들어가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잘 입력을 시키면 현재 날짜별로 환경 데이터는 자동으로 이렇게 취합이 되고 있고, 이미지 정보하고 간단한 메모 정보를 집어넣고 비용을 집어넣으면은 비용이 아래 이렇게 합산돼서 총 비용이 19만 8천 원이 지금 합산돼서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 내용을 보통 이제 배추가 60일 배추니까 60일 동안 정식 5일차죠. 정식 60일차까지 꾸준하게 데이터를 이렇게 올리면은 아주 자동으로 만들어진 자동 영농일지, 제가 제목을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자동 영농일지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 진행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영농일지를 꾸준하게 작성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센서에 의해서 집계가 되고, 그리고 간간히 비용과 들어가는 비용과 사진 정보를 이렇게 입력을 한다면, 사진을 클릭하면은 사진 정보가 크게 나오죠. 그래서 사진 정보와 비용, 그리고 환경 정보 이렇게 스스로 데이터를 만들어서 센서별로 만들어지고, 그리고 요거는 영농일지에서 어떤 특정, 지금 가을 배추라고 하는 그 타이틀만 가지고 만들어지기 때문에 요 데이터가 누적이 되면은 아주 쓸모 있는, 의미 있는 정보가 돼서 추후에 어떤 농사를 짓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현재 환경 정보를 온도, 습도, 조도, 토양 습도인데, 이 부분을 예를 들어 온도, 습도만 체크하고 검색을 하면 데이터가 두 개 데이터만 비교해서 나오죠. 아니면은 습도 데이터만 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습도 데이터만 나오고, 토양 습도하고 비교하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비교해서 데이터가 서로 토양 습도와 공기 중 습도가 상당히 큰 이격을 가지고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이터 환경 정보와 그리고 사진 정보 이런 부분들이 약간 반강제적으로 영농일지를 만들어 나가는 작업이 아마 영농일지를 조금 열심히 만들어 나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조금 더 실질적인 사람이 기재하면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자동적으로 만들어진 데이터에 의해서 움직여지면은 그러니까 분석만 잘 하게 되면 농사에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데이터가 될 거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추가적으로 저희가 좀 진행하는 다른 작업들도 이런 식의 그 개별 영농일지, 뭐 가을 배추 영농일지, 그 다음에 저희가 그 삽목한 데이터, 삽목한 페추니아라든가 이런 그 야생화 삽목한 걸 가지고 또 별도로 이런 테이블을 좀 만들고, 지금 요 데이터에 대해서는 웹페이지, 저희가 공개한 웹페이지만 들어오면은 누구든지 그 실시간으로 조회할 수 있는 그런 정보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들어와서 확인하시고 또 조언도 좀 주시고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언급해 주시면 저희가 작업하는데 더 힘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내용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고, 추가적으로 뭔가 더 업그레이드된 내용이 있을 때 다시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